이베리코 뼈등심 삼겹살 굽듯이 그냥 구우면 돼. 여러분, 제가 예전에 돼지고기 영상에서 한번 산땅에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하이엔드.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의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이번 시간은 또 다른 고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베리코 뼈등심 모양을 보세요 여러분. 구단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갑니다 셰프! 자 여러분, 이베리코 뼈등심 약간의 소금과 요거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 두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정도는 뭐 그냥 팬프라이에서 그냥 낮은 온도에 천천히 끌어당기면 끝나요. 우리 삼겹살 굽듯이 그냥 구우면 돼. 어, 뭐 토마호크나 이런 애들처럼 막 엄청나게 이렇게 고기 두께가 뼈 옆으로 큰 사이즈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엠에스지 좀만 뿌려. 뭔지 알지 정민아?
이 정도면 광고 아니냐고 지금.
아 그래? 어, 어. 여러분, 제가 예전에 돼지고기 영상에서 한번 산땅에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 영상이랑 비슷해. 근데 결과물은 전혀 달라. 왜? 오늘은 그거보다 조금 더 하이해. 돼지고기는 새콤달콤한 과일이랑 잘 어울린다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가장 많이 쓰는 식재료가 뭐냐? 보통 사과야, 사과. 사과 그냥 뭐 일 년 내내 그냥 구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사과랑 너무 잘 어울려. 그러고. 근데 지금 이제 여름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 미니, 향이 미쳤다 진짜. 미니 복숭아를 가져왔어요. 미니 복숭아. 와, 향이 얘는 그냥 먹어도 맛. 자, 복숭아를 먼저 손질할게요 여러분. 그냥 아보카도 자르듯이 이렇게 뚝 잘라서 씨가 박혀. 탁탁탁탁탁 굴려. 탁탁탁탁 돌려. 역시 안 되네. 너무 딱딱하다. 떠내자. 아, 안 되냐? 이렇게 떠내는 걸로. 생각보다 딱딱이야. 이게 물컹물컹한 것처럼 보이지만 음, 작은 건 내가 먹고. 음. 요 작은 아이들은 볼품이 없기 때문에 그냥 좀 작게 다지세요. 이렇게 톡, 톡, 요렇게. 자, 이렇게 되면 요거 적양파 써도 되고 저는 오늘 샬롯을 준비했어요. 샬롯. 어, 좀 일정한 두께가, 두께가 되게 조금 두툼하게, 너무 얇게 말고 금방 물러져 버리니까 이렇게 슬라이스. 샬롯을 거의 복숭아의 절반이 되게 넣어야 맛있어. 자, 모든 재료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 마늘 딱 한 톨. 자, 마늘 한 톨. 톡, 톡, 톡. 톡, 톡, 톡. 돼지고기라서 생강이 있으면 좋아요. 근데 오늘 저는 생강을 안 넣고 생강을 약간 넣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베리코 뼈등심 그리고 새콤달콤한 복숭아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센 불 말고 살짝 중불에서 천천히 천천히 익힌 다음에 겉을 바삭하게 하고 안에 촉촉하게 하는 약간 어떤 느낌으로 딱 구우면 되냐면요 여러분, 생삼겹살 두툼한 거, 우리 냉동 삼겹살 얇게 썬 거 말고 생삼겹살 두툼한 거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드셔보셨잖아요. 우리 구단주라면 안 먹어봤을 리가 없어. 먹어봤잖아 다. 그 느낌으로 구우면 돼.
그냥 스테이크 굽는 거랑 거의 비슷해. 그 돼지고기도 웰던으로 안 드셔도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갑니다. 음. 음. 얘는 지금 어, 참고로 냉동이에요. 얘는 지금 지방이 별로 없어서 그런데 이렇게 지방이 많은 아이들은 이쪽을 살짝 칼집을 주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음. 얘는 조금 얇아서 칼집을 안 줬어요. 얘는 두꺼워. 너무 얘 거의 두 배라서. 야, 이게 이베리코라 그런지 꼭 소고기처럼 중간에 마블링이 있어요, 여러분. 보이죠? 자, 여기 보면 이베리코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돼지고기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얼핏 보면 거의 이 육색이 소고기에 가까워. 이렇게 중불에서 한 세네 번씩 한번 뒤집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삼겹살 딱 겉이 노릇노릇 바삭바삭 완전히 골든 브라운 컬러로 나는 것들을 그냥 여러분들 직감적으로 삼겹살을 많이 구워 먹어본 우리나라 국민들은 알 거예요. 아, 잘 익었겠구나. 그런 느낌으로 편안하게 구우면 됩니다. 토마호크 구울 때는 뼈를 잘라내고 구워야 무슨 뭐 잘 굽는 거라며 이런. 얘는 짧잖아요. 걔는 뼈가 이만하고 얘는 요만큼 해가지고 이 면적에 얼마 차지도 안 해가지고 별 차이도 없어요, 여러분. 아, 티본이었나? 어, 티본. 자, 어, 이제 딱 봐도 이제 슬슬 이제 맛있게 익어가고 있지? 지금 세 번씩 뒤집었으니까 삼 분 정도 구운 것 같아요. 이제 한 번씩만 더 뒤집고 끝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불을 줄여서 잠깐 쉬고 있어요, 이제. 자, 기름은 굳이 안 닦아내도 상관없어요. 굳이 안 닦아내도 상관없고, 여기 뭐가 들어가냐? 마늘, 샬롯. 여기다 뭐를 넣냐면 약간의 버터, 버터를 좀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뭔가 마늘하고 샬롯이 살짝 아린 맛, 숨이 살짝 죽는다는 느낌이 있으면 나머지 재료를 넣을 거예요. 살짝 익어있는 느낌이 있으면 뭐가 들어가냐? 설탕, 식초, 씨겨자 한 숟가락. 음, 지금 막 새콤달콤이 아주 그냥 막 <laughs> 이렇게 한번 끓여. 반 정도 졸인다는 느낌으로. 어, 쉬어. 근데 어떻게 되겠어요? 반을 졸이면서 지금은 굉장히 시다고 느껴지지만 점점 점점 저 산미가 쫄면서 캐릭터가 줄고 단맛이 살짝 올라와. 자, 여러분 이렇게 삼분의 일 정도가 딱 졸았을 때 뭐가 들어가냐? 이제 복숭아가 들어가야 돼. 자, 복숭아를 살짝, 얘를 너무 과하게 쿠킹하지 말고 복숭아도 한 반 정도만 익는다는 느낌. 여기서도 복숭아에서 또 주스가 빠져요. 단맛이 향긋함이 빠진다, 빠진단 말이야. 자, 저 아이가 삼분의 일 정도 더 쫄 때까지 우리는 어휴, 야, 섰다 바구니가. 향긋한 아이가 들어간다. 바질.
얼마나 큰지 알겠죠, 여러분? 제 얼굴이 가려지나요? 바질을 슬라이스 할 때는 큰 잎들 위주로 먼저 순서대로 딱. 이런 또 베이비는 또 베이비 나름대로의 또 할 일이 있어요. 이렇게 안에 포개 넣어. 이렇게 돌돌돌 말아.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말아. 땡겨 썰어도 돼. 이렇게. 소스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밀어 썰어도 상관없어요. 천천히 밀어 썰어도 돼. 이렇게. 많죠, 생각보다. 어, 이제 한 전체적으로 아까 보니까 한 삼분의 일 정도 졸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처음에 넣었던 식초가 완전히 반 정도 다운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어, 반 정도 다운된 것 같은데, 그럼 아, 버터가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이제 불 꺼야 돼. 그래야 버터가 알리오 올리오 했던 것처럼 유화가 돼. 톡, 톡. 바질 슬라이스. 오, 많죠? 많이 들어가야 돼, 허브 바질이. 지금 완전 물이란 말이야, 지금은. 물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버터를 넣고 나서 불을 껐어요, 여러분. 이제는 소스 정도가 됐지. 자, 그러면 이제 플레이팅! 얘는 마지막에 후추를 뿌려줘야 돼요, 여러분. 후추를. 조금 남겨놨던 미니 바질, 제가 쓸 때가 있다고 했죠. 이건 조금 더 fresh하게. 그리고 마지막에 기억하시죠? 이제 허브 바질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허브 바질 저번에 바질을 남은 거 있으면 이렇게 살짝 향긋하게 바닥 쪽으로. 이베리코 뼈등심! 그리고 새콤달콤한 복숭아 소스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셰프. 이게 향과 산미가 느껴져요. 산미가. 딱 향을 딱 접시가 딱 만약에 레스토랑에서 고객님 주문하신 이베리코 뼈등심 나왔어. 딱 그랬을 때 딱 오자마자 뭔가 음, 아, 음. 우리 방금 전에 구운 거 중에서 제일 지방이 많은 거였어요. 지금 그 부위를 먹었거든요. 지방을 딱 씹었을 때 뭔가 그 기름진 느낌이 싹 돌다가 복숭아가 싹 한번 딱 지나가니까 그 기름이 그냥 뭔가 설거지할 때 기름 잔뜩 낀 접시가 세제를 한번 뜨거운 물로 한번 싹 씻어낸 그런 느낌으로 확 지나갔어요. 와, 정리 한번 줘야지. 아, 산뜻하지?
이 산미 있는 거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지?
돼지고기.
안 달지? 단 게 은은하게 달고 산미가 좀 더 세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어 나는 너무 신 거 싫어하는데, 저는 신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어 나는 조금 너무 신맛이 조금 두드러지는 게 싫다 그러면 설탕을 조금만 더 넣으시면 돼요. 또 마지막에 이 뼈등심은 뜯어 먹어야 제맛이죠, 여러분. 촉촉하게 익었잖아. 음. 만들어 드셔보세요. 셰프.